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창세기 삼십일 장 야곱이 삼촌 라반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여정에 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일 절에서 십삼 절, 야곱의 소유가 엄청나게 불어나게 되자 라반의 아들들이 야곱의, 야곱이 자기 아버지의 재산을 빼앗아서 자기 소유를 삼았다고 수군덕거리기 시작합니다. 라반도 야곱을 대하는 태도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이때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고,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은 이때다 싶어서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 불러다가 자기의 결심을 이야기합니다. 그들도 잘 아는 것처럼 내가 아버지를 힘을 다해서 섬기지 않았느냐. 장인어른이 나를 속여서 열 번이나 품삯을 번복하면서 내가 재산을 모으지 못하도록 방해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거부가 되게 하시지 않았느냐. 이제 베델로 돌아가야 되겠다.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왜냐하면 어젯밤에 베델에서 만난 그 하나님께서 내게 나타나셔서 내가 베델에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내 출생지로 돌아가라고 하셨으니 이제는 돌아가야 되겠다고 결심을 밝힙니다. 이때 레아와 라헬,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보니까 그들도 아버지에게 실망하고 하나님이 아버지에게서 취해서 당신에게 준 그 모든 소유, 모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들의 것이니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대로 하라고 동의하게 됩니다. 라헬은 아내들의 동의를 얻고 바로 가족들과 가축들 그리고 모든 소유물을 이끌고 집을 떠나게 됩니다. 이때는 라반이 양털을 깎기 위해서 들에 나가 있었던 때이고 라헬은 그 틈을 타서 그의 아버지의 수호신인 드라빔을 도둑질하게 되고 야곱은 라반에게 이런간 이야기하지 않고 도망치듯이 그 집을 떠나게 됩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삼 일 만에 야곱이 도망간 것이 라반에게 알려지게 되고 라반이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칠 일간을 쫓아가서 야곱이 거하는 길르앗 산까지 이르게 됩니다. 아마 칠 일 정도면은 야곱이 아, 이제는 쫓아올 수 없겠지 하고 안심하는 그런 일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도망쳐도 여전히 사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라반에게 나타나셔서 너는 선악간에 야곱에게 말하지 말라. 다시 말하면 가타부타 따지지 말아라 이야기하십니다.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에 라반은 야곱을 만나서 이야기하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며 축복하고 보낼 텐데 왜 자기도 모르게 도둑놈처럼 도망쳤느냐고 책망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거짓말이라는 사실이 이십구 절에 드러나게 되는데요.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게 있다. 그런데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젯밤에 나를 막으셨기 때문에 내가 목숨을 건진 줄 알라고 말합니다. 할 말이 없으니 드라빔 하나로 시비를 걸고 드라빔을 찾아내려고 애를 쓰지만 찾지 못합니다. 오히려 야곱에게 책망을 듣고 야곱은 그동안 외삼촌이 자신에게 얼마나 서운하게 했는지를 이십여 년간의 일정을 다 털어놓습니다. 자기의 수고, 자기의 고통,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삼촌이 자기에게 품삯을 열 번이나 번복했던 이야기들을 하면서 자기의 감정을 다 쏟아놓습니다. 사십이 절에서 오십오 절에 야곱은 라반에게 하나님이 아니셨더라면 외삼촌은 나를 빈손으로 돌, 돌려보내지 않으셨겠느냐. 그러자 라반은 더 이상 야곱에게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돌기둥을 세우고 불가침 조약을 맺고 라반은 야곱과 그의 가족들에게 축복하고 헤어지게 됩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비록 실수가 많은 사람이지만 정직하고 성실한 사람이었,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라 살고자 애썼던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를 아무도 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아무도 해할 수 없다는 사실을 오늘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